네, 안녕하세요. 날코딩입니다. 자, 문제의 그 게임 solsrng. 자, 로블록스 게임 중에서 하나죠. 상당히 핫한 게임입니다. 이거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게임은요, 상당히 주의가 요합니다. 현재 7만 명 이상이 하고 있는데요. 게임의 주 컨텐츠가 그냥 도박이에요. 예, 뽑기, 뽑기. 그냥 계속 뽑는 겁니다. 한번 볼게요. 뭔가 화려해 보이고 이쁘지만 사실상 이거는 플레이하면요, 메인 기능이 아무것도 없어요. 예, 특별한 기능이 없습니다. 그냥 단지 여기서 볼까요? 뽑기 1, 2, 3. 그리고 누르게 되면 이게 쫙 1초 정도 지나고, 그러니까 3초에 한 번씩 계속 뽑는 거예요. 3, 2, 1 하고 1초 지나서 1, 2, 4, 3, 2, 1, 1, 2, 3, 2, 1 이렇게 해서 좋은 게 나올 경우에 이제 이렇게 호칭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이 호칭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지금 저도 보게 되면요, 지금 1241번을 뽑았어요. 이 1200, 이제 1000번을 이제 이거 마우스를 클릭 클릭 해가지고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노가다예요, 노가다. 그러니까 아무런 맹목적으로 그냥 클릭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1000번을 다 하게 되면은 이 자동 뽑기가 활성화가 됩니다. 이걸 딱 클릭하게 되면은 이제 그냥 계속 켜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부모님들 중에서 우리 자녀들이 이거 그냥 뭔가 이렇게 켜져 있는데 이렇게 돌아간다, 이거 그냥 도박하고 있는 거예요, 도박. <laughs> 예? 도박 유의합니다. 왜 이게 도박이냐? 볼게요. 좋은 게 나올 때는 저 화면이 전환되면서 되게 뭐 또 화려하게 이펙트가 표시가 돼요. 그러니까 약간 희소성 있는 이런 호칭들이 나오면요, 바뀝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확률이 나와요. 5000분의 1이 확률인데 나왔다. 6900만 분의 1의 확률이 나왔다. 1404분의 1의 확률이 나왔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바꿔볼게요. 제가 이거 장착을 딱 하게 되면요, 이렇게 이펙트가 바뀝니다. 이쁘게 바뀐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린 친구들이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보면 알겠지만 우리 아이들이 잼민이들 특히 좋아하는 컨텐츠이긴 해요. 이렇게 누가 많이 가장 뽑았냐라고 해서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눈에 띄죠. 가장 희귀한 스탯, 250만 분의 1을 뽑은 누가 현재 랭킹 몇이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얼핏 보면은 되게 심플하고 별로 유해한 게 없어 보이는 게임으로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 그냥 계속 뽑기하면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냥. 예? 그래서 기존에 있던 로블록스 게임들이 이렇게 넘어가면서 타워 게임이나 이렇게 있지만, 사실상 이거는 이런 것들을 한두 개는 넣어놨지만 이걸로 인해서 특별히 뭔가 엄청난 그런 걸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떨어져봤자 죽던가 이런 게 없고요. 이거 보이시죠? 이 400만 분의 1 이런 것들을 뽑아서 뭔가 눈에 띄는 이 이펙트를 보여주고 자기 만족. 그런데 도박이다. 그래서 이걸 계속 뽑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게임이 게임이라고 치기엔 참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리뷰는 딱 여기까지고요. 요거는 왼쪽에 보시면은 기능들이 몇 개 있긴 해요. 근데 도감을 보면은 이거 끝도 없이 이렇게 뽑을 수가 있습니다. 끝도 없이라고 해야지만 지금 현재는 이렇게 뭐 뽑기 힘든 것까지 포함하면은 한정적이긴 해요. 하지만 업데이트가 되면 될수록 뭐 계속 늘리기만 하면 되잖아요. 확률만. 끝끝내 지금 이 확률 싸움을 요구하는 거고요. 업적에서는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돈을 모을 수가 있어요. 돈을 모으면 어떻게 돼요? 이제 뭐 이렇게 이 칸을 늘린다던가, 그리고 퀘스트 말고 여기 인벤토리에 보면 여기 지금 내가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런 호칭을 가지고서는 합성을 합치고 뭔가 할 수 있긴 해요. 뭐 이렇게. 근데 이게 글쎄요, 재미라고 쳤을 때는 그냥 뭐 로블록스를 좋아하는 우리 많은 유저들이 좋아할 수가 있고, 이 제이크의 작업장 이런 데 가가지고 보면은 뭔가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뭐 이렇게 막 만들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근데 이게 스탯이 다 보면요, 뭐 대기 시간, 뽑기 대기 시간이 감소하고 뭐 좋은 거 나올 확률이 높아지고 다 이런 거예요. 뭐 어떤 뭐 전투나 이런 게 아닙니다. 행운이 증가하고 막 이런 것들이라 이게 사실상 그냥 뽑기예요. 뽑기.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이거는 우리 저기 문방구 앞에 돈 넣고 뽑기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건 돈이 들어가지만 이건 돈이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중독이 되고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 건데, 글쎄요. 이걸 재미라고 볼까요? 과연 이걸 재미로 봐야 될까요? 예. 그런데 지금 현재에도 이 시간에도 7만 명이 이걸 자동으로 돌려놔요. 우리 어린 친구들이 학교 가기 <laughs> 전에 이거를 이제 돌려놓고 간단 말이에요. 부모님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은 게임이라고 치하기엔 그런 도박류 게임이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고요. 뭐 특별히 돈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신 건강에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거든요. 이거 계속 뽑아가지고 좋은 게 안 나오면 나올 때까지 계속 돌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류의 게임이라는 거. 자, 우리 이 채널 날코딩에서 개발을 배워서 이거 이 자바스크립트 기반이거든요. HTML 쪽에 웹서버가 기반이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 배워가지고 이렇게 뽑기 할 수 있는 이런 것들 차라리 만들어서 미래를 준비하는 게 낫지, 누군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개발로 만들어 놓은 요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기에는 상당히 시간 낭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시간에 다른 걸 하는 게 좋겠죠. 예, 어쨌든 너무 여기 중독되지 말고, 이 중독돼서 여기 보면 보이죠? 40만 번씩 돌려가지고 이거 끝도 없이 이것만 계속 켜놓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무의미한 시간들이 많이 흐릅니다. 자, 이상 솔의 RNG를 한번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